숲종이 친구들.
종이접시, 색종이, 눈 스티커, 막대, 가위, 풀, 글루건 준비해요. 부채 접기를 해서 새의 날개를 먼저 만들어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요. 다시 반으로, 또 반으로 세 번 접어요. 접은 걸 펼친 뒤에 생긴 선을 따라 앞뒤로 반복하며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어 안쪽에 풀을 발라 부채 모양으로 붙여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요. 색종이를 겹쳐서 얇게 잘라주세요. 새의 꼬리 깃털이 될 거예요. 이제 새를 만들어 볼게요. 종이 접시를 밑면이 서로 마주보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눈 스티커를 붙여 눈도 만들어요. 만들어둔 날개도 붙여요. 한쪽 끝에 풀을 발라 접시 위에 붙여주세요. 다른 한쪽 날개도 반대편에 붙여요. 두 날개에 풀을 바른 마주보는 부분도 서로 붙여서 날개를 연결해주세요. 꼬리 깃털도 앞뒤로 붙여주세요. 하드 막대에 글루건을 붙여 새의 다리를 만들어요. 이 부분을 아이들이 손으로 잡고 손잡이로 쓸 수 있어요.
노란 색종이를 세모로 잘라 부리를 붙여주면 새 완성!
숲종이 티비.